거예요. 근데 좀 오래 기다렸어. 그래서 옆에 벽면에 기댄 거죠. 그리고 나서 지루하다. 눈동자 지루함 가득. 다음. 이제 오는 것 같은데 이거 별 생각 없는 거야, 이건. <laughs> 넘어가고. 봤어요. 끝이에요, 그럼. 저는 가끔 봐요, 가끔. 자, 그리고 어후, 너무 어후, 이따 와요? 이런 말 아주 좋잖아요. 그리고 하늘. 하늘인데 강도 담겨야지. 그리고 나는 지금 이거 잘 말해야 되는구나. 자전거를 운행 중이다. 근데 앞으로 가는 거죠. 뒤에서 누가 찍어준 거야. 오케이. 매미 소리 듣기 위해서. 다음. 넘어가네, 뒤로. 아이고, 이미 하트했네. 그리고 아.